아, 예, 안녕하세요. 어, 박철호의 경매티비 박철호 대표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희망임대리츠 물건 소개를 해드렸었죠. 어, 지난 이제 그 매각됐던 이제 물건 중에 아무도 참여 안 했던 물건들이 있었거든요. 이백십일 건. 어, 요 이백십일 건이 요번에, 어, 십 퍼센트 차감이 돼서 다시 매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요 희망 임대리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요. 이천십오 년경에 어, 그러니까 이제 대출을 좀 많이 받으신 분들 있거든요. 그래서 이자 납부가 어려웠던 분들 대상으로 희망 임대리츠에서, 어, 매입을 해주는 겁니다. 매입을 해주는 대신 이제 거기 소유자분이 희망 임대리츠하고 임대차 계약을 오 년을 맺고 뭐 이제 보통 반전세 계약을 했더라고요. 보증금 뭐 오천, 뭐 임대료 뭐 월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이렇게 오 년 계약을 맺고 그분이 이제 거주하시다가 만기가 됐을 때 희망 임대리츠에서 온비드를 통해서 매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이제 그 칠월 달에 매각됐던 물건들 보면요. 어, 감정가 자체가 시세보다 좀 낮아서 일 차 때 참여했던 물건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경쟁률도 좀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이제 지난번에 이제 참여가 없었던 물건들 십 퍼센트씩 차감시켜서 이번에 이제 매각을 이백십일 건을 진행합니다. 그 중에 어, 보시면은 서울에서 진행되는 게 열일곱 건입니다. 그리고 뭐 경기도, 인천, 어, 그리고 보시면은 어, 충북, 부산 요런데 이제 물건들이 있습니다. 이제 서울 위주로 좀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그 입찰 일자는 팔월 십이일입니다. 팔월 십이일 오전 열 시부터, 어, 오후 네 시까지 여러분이 온비드 사이트에 접속해서 범용 인증서 있으셔야 되고요. 입찰을 하시게 될 거고, 어, 입찰을 하실 때는 입찰 보증금이 여러분이 법원경매하고 좀 혼란스러워 하실 수가 있는데, 법원경매는 최저가격 십 퍼센트 내시는 거지만 이 희망임대리츠 온비드는요, 여러분이 입찰하시는 가격의 오 퍼센트, 오 퍼센트를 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십억을 이제 입찰 가격을 쓰신다 그러면은 입찰 보증금 오천만 원 납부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발표는 그 다음날 팔월 십삼일 화요일, 에, 오전 아홉 시 반부터 열두 시 사이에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서, 어, 낙찰자를 발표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지난 일 차 때 그 희망임대리츠 매각 방식은 추천 방식이었죠. 근데 요번에는 최고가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최저가에서 입찰 가격을 더 올려 써서 낙찰을 받아야 합니다. 제가 그 추천 방식도 해보고 최고가 방식도 해보니까 사실은, 어, 이게, 어, 최고가 방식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추천 방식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경쟁률 다섯 명인데도 안 돼요. 이게 어렵습니다. 차라리 내가 낙찰 받고 싶은 만큼 더 써서 낙찰 받아오는 게 더 낫, 낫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낙찰자가 결정이 되시면 어, 이제 희망 임대리츠하고 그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되는데, 요거 이제 전자 매매 계약을 체결하시는 거거든요. 매매 계약 일시는 구월 이일 열 시부터 구월 삼일 오후 다섯 시까지 그 안에 국토교통부 부동산 전자계약 시스템 사이트 접속해서 어디 가서 계약, 계약하시는 게 아니라 그, 옴, 그 인터넷 사이트 통해서 매매 계약 체결하시는데, 이때는 계약금 십 퍼센트 가야 되는데 여러, 여러분이 십, 그 오 퍼센트 납부하셨잖아요. 나머지 오 퍼센트를 네, 이제 납부하시면서 계약 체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잔금은, 잔금은 이천구 년 시월 십팔일까지 나머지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거 대출도 됩니다. 아, 자, 일단은 그 물건을 좀 몇 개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현재 그 강남구 일원동 푸른마을 아파트 삼십삼 평, 어, 기존에 이제 감정가가 십이억 오천이었고요. 현재 십 퍼센트 차감된 십일억 이천오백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지금 인터넷에 요거 이제 네이버 시세 기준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정확한 시세에 대해서는 현장 조사 나가셔서 중개업소 통해서 알아보셔야 될 건데, 저는 그냥 네이버 시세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시세는 십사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십일억 이천오백에 최저가인 물건을, 어, 시세 십사억 정도 하는 거니까 적정가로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는데 보증금 삼억 구천육백에 월 임대료는 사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요 자료는요, 제가, 어, 네이버 카페 올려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접속하셔서 희망임대리츠 이백십일 건 매각되는 리스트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주목할 만한 게 강동구 암사동의 에, 프라이어 팰리스, 이것도 서른세 평입니다. 그래서 팔억 이천백 감정이었고요. 어, 십 퍼센트 차감돼서 칠억 삼천팔백구십만 원 최저가, 현재 시세는 구억 정도 합니다. 그렇죠? 여기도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고요. 여러분 이제 대금 납부하실 때 임차인이 거주하는 부동산들은 잔금 납부할 때 임차보증 차감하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 그리고 강동구 명일동의 삼익그린맨션 전용면적 오십사 제곱미터. 어, 이게 육억 오백 감정이었고 현재, 에, 구십 퍼센트인 오억 사천사백오십만 원 최저가입니다. 현재 시세는 알아보니까 칠억 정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흑석동 명수대 현대아파트 전용면적 칠십팔 제곱미터, 요것도 최저가 팔억 사천이백사십만 원인데 현재 네이버 시세는 십일억입니다. 어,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네요. 그리고 가락동 쌍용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그러니까 공급면적 서른세 평이죠. 요거 최저가 칠억 육천인데 현재 시세는 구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어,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고요. 만기가 이천이십 년인 이제 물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거주하는 동안 임대료, 월 임대료 받으시고요. 나갈 때 보증금 반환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 어, 오십구 점 팔팔 제곱미터 전용 면적입니다. 그리고 최저가 구억 팔천인데 현재 시세는 십이억.
요게 이제 감정됐던 시기하고 지난번에 또 일차됐던 시기하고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어 지금 이백십일 건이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 잘 준비해서 참여하시면 되고, 뭐 권리관계는 전혀 문제 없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어 카페에 저희가 이백십일 건 물건 리스트 올려놓을 테니까 현재 시세하고 최저가하고 잘 비교해서 온비드 사이트 통해서 입찰해서 요 최고가 방식이니까 좋은 가격으로 잘 결정해 주시고요. 또 저희 회사랑 진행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일육사사 일구이육으로 컨설팅 상담 받으시고, 어, 저희 회사 통해서, 어, 진행을 하시면 낙찰 가능성 있는 적정 금액 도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또 결과가 나오면 또 그때 다시 유튜브를 통해서 결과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